안녕하세요. Haymarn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아세틸레님의 질문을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정문에 관련해서 질문하셨습니다. 진짜 좋은 질문을 하셨습니다. 자, 미얀마 말에 우선 자음 하나로 나와 있는 단어 몇 개를 처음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အဖေ, အမေ, အကို, အမ. 거기에 나와 있는 아자만 있는 자음이 나와 있는 단어라면 저희 발음할 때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? 이거를 자음 하나만 나와 있는 단어로 발음할 때 항상 뒤에 에라는 모음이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습니다. 그러면 아페니라면 아자에 저희가 에 모음을 붙여버리면 에페, 에메, 아꼬, 엠마. 그래서 미얀마 말에 자음이 하나만 있는 상황이라면 항상 뒤에 에 모음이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특히 발음할 때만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부정문에 마까부라는 말이 있어요. 마까부. 그것을 저희 발음할 때 마자는 마라는 자음이 하나 있다 보니까 에 모음을 붙여서 마엔이라면 메라고 나오니까 메까부. 그러면 마또아분이라면 메또아부, 마사분이라면 메사부라고 하셔야 자연스럽게 발음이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미얀마 말에 모까부, 모사부라는 발음은 없고 메까부, 메또아부, 메사부라는 발음으로 하셔야 자연스럽게 됩니다. 자, 그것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앞으로도 댓글에다가 질문 남겨주세요. 저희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